낚튜버 시청자분들이 요즘 새로 메고 다니시는 가방에 대해서 엄청 많은 문의를 하고 계십니다.
일단 진짜 문의가 많았어요. 뭐 DM으로도 문의 오고 유튜브 댓글도 엄청 많았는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셔가지고 오늘은 곧 출시 예정인 저희 가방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no man, I still go.
안녕하세요. 네이처 트루퍼스의 박성완입니다. 오늘은 2023년 가을에 저희 이제 출시 예정을 앞두고 있는 NT 마스터 3Way Bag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기존에 네이처 트루퍼스에서 판매되고 있는 가방들도 있었는데 이번에 나오는 가방은 수납력이 더 좋은 건가요?
그쵸. 일단은 저희가 이번에 나오는 가방 사이즈가 저희 네이처 트루퍼스에서 여러 가지 가방들이 나왔었죠. 그 중에 가장 컸던 게 자이언트 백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사이즈로는 그 자이언트 백보다 더 크고 굉장히 수납도 많이 되는 가방이 나올 예정이고요. 이번에 이렇게 이제 큰 가방을 만들게 된 이유가 우리가 이제 필드에 가면은 그곳이 뭐 big bait가 잘 먹을지 soft bait가 잘 먹을지 뭐 어떤 hard bait가 잘 먹을지 잘 모르는 곳에 갈 경우에 뭐 전날에 이제 우리가 짐을 싸면서 챙기다 보면 막 이것도 담게 되고 저것도 담게 되고 그런 경험들 많잖아요. 많은 것들을 담을 수 있는, 그러면서도 굉장히 편하게 쓸 수 있는 워킹 낚시 전용 가방으로 이번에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이름은 NT 마스터 3Way Bag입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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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go.
자, 제품명이 NT 마스터 3Way Bag, 아주 뭔가 되게 기능적인 이름인데요. 3way bag이 뭔가요?
일단 NT는 이름을 처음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NT는 뭐 네이처 트루퍼스고, 마스터는 어떤 필드를 갔을 때 그 필드를 뭐 마스터한다, 정복한다, 약간 이런 네이밍을 지었고, 그 다음에 3way는 저희 가방이 배스낚시에서 이런 가방이 없었을 거예요. 3way 말 그대로 세 가지 방향으로 멜 수 있는 가방을 개발했습니다. 낚시업계 세계 최초. <laughs>
A lot, hustle every single day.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
그럼 그 세 가지 기능으로 매는 게 정말 궁금한데 직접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자, 첫 번째는 이 상태로 멜 수 있는 백팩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멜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백팩으로. 이 또 무게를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죠. 이 어깨 가슴을 딱 체결해 주는 거랑 안 체결하는 것도 굉장히 무게가 차이가 나거든요. 이렇게 백팩으로 매는 거는 언제 좋냐면은 우리가 좀 험한 필드 있잖아요. 그러니까 태클 교체는 자주 하지 않지만 뭔가 담아야 되고 또 길이 엄청 험하고 이럴 때는 아무래도 이 두 쪽으로 매는 게 가장 안정적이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렇게 백팩으로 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백팩으로 맨 상태에서는 보시면 이쪽에 손잡이 그리고 지퍼 방향이 이쪽으로 열리게 돼 있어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여기는 이렇게 밴드가 있어서 우리가 이제 낚시하다 보면은 물이나 이런 걸 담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여기에 이렇게 버클 두 개 돼 있어서 여기는 낚싯대를 고정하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릴을 넣고 버클을 빼서 이런 식으로 낚싯대를 고정하면은 두 대를 쓸 수 있죠. 뭐 원하시면 한 대를 더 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은 우리가 이제 뭐 겨울에 외투라든지 수납을 할 수도 있어요. 자, 두 번째는 많은 채비 교체를 할 때는 아무래도 사이드로 매져 있는 게 바로바로 돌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는 sling bag으로 멜 수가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게 G hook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딱 걸렸을 때는 절대 빠지지 않아요. 뺄 때는 뺄 수 있게 이렇게 G hook을 채용을 하였고, 지금은 백팩이라 이쪽 아래쪽이 아닌 이쪽 사이드 쪽 D링이 달려있는 이쪽에 G hook이 걸려 있는데, 사이드로 멜 때는 요거를 조금 바꿔주시면 좋아요. 여기를 빼서 여기다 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 이유가 이렇게 맸을 때 여기에 걸려 있는 상태에서 물론 쓰셔도 돼요. 근데 그랬을 때는 각도가 좀 더 세워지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채워주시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평행하게 유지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아래쪽도 이걸 빼서 이렇게 우리가 흔히 가방 쓰시듯이 이렇게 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럼 아래 거는 이렇게 됐고, 이렇게 살짝 풀러서 매주시면은 얘는 어깨가 지탱이 되고 얘는 배 부분을 지탱해서 무게 분산이 이중으로 되는 거겠죠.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두 번째 sling bag이 됩니다. 그리고 채비 교체할 때는 이렇게 돌려서 이 위치가 채비 교체를 하기가 가장 편하거든요. 딱 앞에 올 때. 그래서 이 상태에서 뭐 이렇게 채비 교체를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디테일을 하나 설명드리자면은 아무래도 이제 쓰시는 분마다 체형이 또 다 다를 거 아니에요? 등치가 좀 크신 분도 계시고 마른 분도 계시고, 그래서 이 줄이 또 큰 분들은 이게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길게 했는데 끝에 부분에 보면 이렇게 벨크로 처리가 돼 있어요. 우선 이곳을 체형에 맞게 조절을 하시고 이렇게 감아서 줄에다 딱 같이 고정을 하면 됩니다. 이건 여기도 있고 지금 여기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맸을 때는 보시면은 여기 소품을 달 수 있는 D링들이 양쪽에 이렇게 달려 있고, 마찬가지로 webbing이 달려 있어서 사이드 쪽에 뭐 카라비너를 이용해서 제품을 걸 수도 있고, 지금 이 출시된 가방이 여기도 webbing이 있고 이쪽에도 있고 또 앞쪽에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webbing에 걸 수 있는 다양한 파츠가 있고 이 webbing을 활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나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버클을 채용했어요. 먼저 배 풀고 풀면은 풀리죠. 이렇게 해서 편하게 벗으실 수가 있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저희 가방 안쪽에는 이런 어깨끈이 들어있을 거예요. 요 뒤쪽 위쪽에 보시면 여기 큰 D링이 두 개가 달려있죠. 여기다 이렇게 끄시면은 이렇게 사이드로 멜 수 있는 사이드 백이 됩니다. 이렇게. 이 형태도 굉장히 이제 채비 교체 편하죠. 이렇게 바로바로 열고 닫을 수가 있고, sling bag으로 맸을 때는 좀 더 몸에 밀착이 되고 좀 더 등 쪽에 붙는 형태면은 얘는 좀 더 허리 쪽에 붙는 형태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이렇게 사이드로 매시는 게 더 편할 수 있고, 어떤 분들은 등에 매는 게 더 편하실 수도 있어서 이 어깨끈을 추가해서 이렇게 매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매실 때는 보시면은 우리가 이 어깨끈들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보시면은 포켓이 있어요. 여기로 이렇게 위에 쪽 하나를 넣어주고 여기를 잠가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밑에 게 하나만 남았죠?
이렇게 메고 이렇게 또 허리벨트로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맸을 때도 위아래로 또 무게 분산이 되겠죠. 자, 이렇게 세 가지 방향으로 멜 수가 있습니다. 진짜 이런 기능이 있는 가방은 낚시 쪽에서 전 세계 최초입니다.
진짜 전 세계 최초 맞나요?
<laughs> 네, 우리가 해냈습니다. 뭐 아닐 수도 있고.
Grind through the climb, I invite pain. You'll never hear me, bitch, nah, I don't complain. Just gotta flip a switch and you can go and obtain anything you want, anything you need. Your mind's got the key ingredient, it's belief. They deceive with the negative.
네, 이렇게 다양하게 멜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가방, 가장 중요한 이제 수납이 얼마나 되는지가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이제 루어 낚시를 하다 보면 수납이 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뭐가 얼마큼 들어가는지, 그리고 정말 낚시를 할 때 이 수납 공간들이 편리한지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앞에 포켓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양방향의 지퍼를 통해서 열 수 있고요. 여기는 약간 공간이 얇아요. 그래서 두꺼운 뭐 태클 박스나 이런 거보다는 얇은 soft bait, 아니면은 이런 얇은 태클 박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봉지채로 갖고 다니는 스냅이라든지 이런 얇은 것들을 다양하게 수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포켓, 겉에서 봤을 때는 포켓이 하나죠. 이 메인 포켓, 통으로 쓸 수 있는 메인 포켓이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수납 공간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되게 유용해요. 이게 언제 유용하냐면은, 저는 사실 여기다가 soft bait를 좀 많이 담거든요. soft bait를 쓰다 보면 이렇게 종류가 많잖아요. 뭐 이렇게 shad worm도 있을 거고, 뭐 minnow형 웜도 있을 거고, 요거를 분리해서 담기가 굉장히 좋아요. 예를 들어 지금 이쪽에는 이런 minnow형, liar minnow 쪽에 이렇게 담고, 이쪽에는 시즈미무시를 담고, 그리고 가장 메인 포켓에는 shad worm이라든지 다른 형태의 웜 이렇게 나눠서 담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다가 태클 박스를 담을 수도 있어요. 공간의 두께도 조금 나와서 이 태클 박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사이즈거든요. 대신에 조금 얇죠. 딱 요 정도의 두께 공간이 나와요. 보시면 얘는 버서스 3043 ND, 굉장히 다양한 뭐 hard bait나 이런 걸 담을 수 있는 태클 박스인데, 크기는 요 정도의 두께, 요 정도의 공간이 나와서 요거를 넣을 수도 있어요. 그대로 이렇게 딱 들어가죠. 그러니까 낚시하는 분마다 주로 사용하는, 좋아하는 태클 박스들이 조금씩 다르긴 해요. 근데 이제 기본형으로 요 정도 사이즈가 들어간다고 보여드리는 거고, 요거랑 비슷하다 그러면은 이제 요거의 반 사이즈 정도 되는 요런 태클 박스들이 있어요. 두 개가 들어가요. 자, 보시면 이렇게 딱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똑같이는 안 하셔도 되는데 이 정도 사이즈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태클 박스를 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메인 포켓 공간 자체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여기에는 거의 뭐 태클 박스 중에 가장 큰 모델이죠. 두께도 나오고 요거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넉넉하게 만들었어요. 밑에 바닥 공간이 지금 얘보다 조금 더 넓어요. max로는 요거랑 아까 보셨던 요거까지 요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뭐 아까 보신 대로 요런 걸 두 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요런 조합도 굉장히 괜찮아요. 설명드린 요거 하나에다가 이제 또 요 태클 박스가 우리가 굉장히 많이 쓰는 태클 박스거든요. 버서스 3020 NDDM, 약간 두께가 있는, 얘가 big bait도 굉장히 담기가 좋고 여러 가지 크기, 부피가 있는 제품을 담기 좋은 태클 박스인데, 얇은 거 하나에 요런 거 이렇게 두 개를 세워서 이 조합도 굉장히 좋아요. 여유 있게 들어갑니다. 여유 있게.
확실히 백팩으로 맸을 때가 가장 무거울 때는 가장 안정적이에요. 자, 이제 이번에는 sling bag으로 한번 매볼게요. 자, 이렇게 됐겠죠. 자, 이렇게.
자, 패션의 완성은 컬러다. 자, 이제 어떤 컬러들이 나오는지 말씀해 주세요.
저희 이번에 가방은 딱 4가지 컬러로 출시를 합니다. 방금 제가 메고 설명을 드렸던 이 Real Tree camo, 야외에서 매면 굉장히 이쁜 컬러예요. 두 번째는 굉장히 인기가 많아질 것 같은 duck camo, duck hunting 할 때 많이 쓰던 camo거든요. 자, 그리고 이 두 가지 컬러는 형제 같은 컬러예요. 얘는 black multicam, 그리고 얘는 multicam. 얘네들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camo죠. 이렇게 총 4가지 컬러가 출시가 됩니다. 제가 필드에서 실제 테스트하고 수정을 거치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해서 만들었고, 사용하실 angler 분들이 좀 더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또 고민에 고민을 더해서 열심히 만든 제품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